김성주의 갑작스러운 입원으로 이찬원이 미스트롯 4 MC 자리를 대신하게 되자 제작진 내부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러한 파격적인 교체에 MC 붐은 격분하며 강한 불만을 표출해 향후 방송에 대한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방송계가 유례없는 비상사태에 직면하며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동안 흔들림 없는 진행과 노련한 완급 조절로 무대를 장악해온 국민 MC 김성주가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로 입원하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차주로 예정된 미스트롯 4 녹화 현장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제작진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극한의 상황 속에서 긴급 회의를 소집했고 오랜 논의 끝에 결정된 대타 진행자의 이름이 공개되자 현장의 공기는 더욱 뜨겁게 요동쳤습니다. 김성주의 빈자리를 채울 구원투수로 등판한 인물은 다름 아닌 이찬원이었습니다. 평소 명석한 두뇌와 재치있는 입담으로 여러 예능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그가 트로트 오디션이라는 거대 함선의 키를 잡게 되었다는 소식은 화제성을 넘어선 파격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함께 호흡을 맞춰온 MC 붐이 말도 안 된다며 강한 리액션을 보였다는 후문이 전해지면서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 개망 서비스는 순식간에 수많은 추측과 분석으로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은 매 회차가 하나의 전쟁터와 같습니다. 참가자들의 절절한 사연부터 무대 위의 폭발적인 가창력 그리고 심사위원들의 날선 비평과 최종 결과 발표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이 톱니바퀴처럼 정교하게 맞물려 돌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거대한 흐름을 끊기지 않게 연결해주는 핵심 축이 바로 MC의 역할입니다. 김성주처럼 대체 불가능한 존재감을 과시해온 진행자의 공백은 프로그램 전체의 정체성을 흔들 수도 있는 위기 상황입니다. 제작진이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이찬원이라는 카드를 선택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로 이찬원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이해도가 누구보다 깊습니다. 본인이 직접 경연 무대를 거쳐온 당사자이기에 참가자들이 느끼는 극심한 긴장감과 심사위원의 말 한마디가 갖는 무게를 몸소 체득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그는 예능 현장에서 다져진 순발력과 배려 깊은 화법을 갖추고 있습니다. MC는 단순히 말을 잘하는 직업이 아니라 현장의 온도를 읽고 조절하는 컨트롤러여야 하는데 이찬원에게는 그러한 감각적 재능이 이미 검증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찬원에게 이번 기회는 영광인 동시에 매우 가혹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대타라는 자리는 단순한 대역에 머물러서는 안 되며 평소보다 훨씬 높은 집중력과 대중을 설득할 수 있는 힘을 요구받기 때문입니다. 특히 김성주의 능숙한 진행에 익숙해진 시청자들의 엄격한 잣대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가 관건입니다. MC 붐이 보여준 격한 반응 또한 이러한 현장의 긴박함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붐의 리액션이 실제로 당혹감에서 우러나온 것인지 아니면 이찬원과의 새로운 조화를 만들어내기 위한 예능적 설정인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으나 확실한 점은 이 두 사람의 만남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리듬의 방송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붐의 에너제틱한 진행과 이찬원의 차분하면서도 예리한 진행 스타일이 충돌하고 융합하며 만들어낼 새로운 시너지는 오히려 위기 속에서 발견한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제작진이 이찬원을 선택한 논리적 근거는 대중적 인지도와 전문성의 조화에 있습니다. 긴급한 상황일수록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익숙한 얼굴이 필요하며 장르적 깊이가 얕은 외부 인사보다는 트로트의 본질을 이해하는 내부자가 적합하다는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이찬원은 오디션 참가자들에게는 따뜻한 멘토가 되어줄 수 있고 심사위원들에게는 예의 바르면서도 활력 넘치는 가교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최적의 인물입니다. 하지만 대형 오디션 현장의 돌발 변수 처리 능력은 경험이 뒷받침되어야 하는 영역입니다. 마이크 오작동이나 심사위원 간의 의견 충돌, 그리고 예상치 못한 결과에 따른 참가자의 감정 폭발 같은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이찬원이 얼마나 냉정하게 무대를 통제할 수 있을지가 가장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시청자들의 반응은 기대와 우려로 팽팽하게 나뉩니다. 이찬원이라면 믿고 볼 수 있다는 층은 그의 안정적인 이미지와 친근한 매력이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반면 김성주의 거대한 아우라를 대신하기에는 아직 시기상조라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비교는 이찬원에게 분명한 심리적 압박이 되겠지만 역설적으로 익숙한 흐름이 깨지는 지점에서 대중의 호기심은 자극받기 마련입니다. 다음 주 방송이 시작되면 오프닝 멘트의 톤 설정부터 붐과의 티키타카 그리고 참가자들의 감정을 보듬는 케어 능력까지 이찬원의 일거수일투족이 평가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만약 그가 이 막중한 책임을 성공적으로 완수한다면 단순한 가수와 예능인을 넘어 대형 프로그램을 이끄는 메인 진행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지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 무대는 결국 사람의 진심으로 증명됩니다. 김성주의 공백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만들어낸 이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이찬원이 어떤 표정과 언어로 무대를 정돈하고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가요계와 방송계 전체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성주의 갑작스러운 부재와 이찬원의 긴급 투입이라는 초유의 사태는 단순한 방송 사고를 넘어 미스트롯 시즌4라는 거대한 항선이 맞이한 첫 번째 거친 파도와 같습니다. 방송가의 모든 시선이 집중된 가운데 현장 스태프들은 김성주의 빈자리가 주는 무게감을 실감하며 녹화 직전까지 긴박한 움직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대중의 관심을 끄는 대목은 평소 김성주와 찰떡궁합을 자랑하던 붐이 보여준 이례적인 격앙된 반응입니다. 말도 안 되라는 그의 외침이 녹화장 복도를 가득 채웠을 때 현장에서는 이것이 단순히 파트너를 잃은 당혹감인지 아니면 새롭게 호흡을 맞추게 될 이찬원이라는 거물급 후배에 대한 견제와 기대가 섞인 복합적인 감정인지에 대해 다양한 해석이 쏟아졌습니다. 붐은 오랜 시간 김성주의 곁에서 완급 조절을 보좌해온 인물인 만큼 누구보다 진행자의 공백이 주는 위험 요소를 잘 알고 있었을 것이며, 동시에 이찬원이 가진 폭발적인 에너지와 대중적 신뢰가 프로그램의 색깔을 어떻게 바꿔놓을지에 대한 본능적인 직감이 발동했을 것입니다. 이찬원이 마이크를 잡고 무대 중앙에 서는 순간 녹화장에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정전 기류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김성주가 노련함과 안정감으로 무대를 장악했다면 이찬원은 청년 아티스트 특유의 생동감과 참가자들을 향한 깊은 공감 능력을 무기로 내세웠습니다. 특히 참가자들이 극도의 긴장감 속에 무대를 마치고 내려올 때 이찬원이 건네는 따뜻한 한마디는 김성주의 그것과는 또 다른 결의 위로를 선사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오디션 현장에서 느꼈던 그 떨림을 기억하며 참가자들의 눈높이에서 호흡하려 노력했고, 이는 곧 녹화 현장의 분위기를 한층 부드럽게 만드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붐 역시 처음에 당황스러움을 뒤로하고 이찬원의 영리한 진행에 맞춰 특유의 흥을 돋우며 서서히 두 사람만의 새로운 티키타카를 구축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두 사람의 조합은 마치 베테랑 조타수와 패기 넘치는 선장의 만남처럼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줄 준비를 마쳤습니다. 제작진이 이번 사태를 수습하며 가장 고심했던 지점은 역시 결과 발표의 순간이었습니다. 오디션의 꽃이라 불리는 합격과 탈락의 기로에서 진행자가 주는 긴장감은 프로그램의 성패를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이찬원은 특유의 중저음 목소리와 정확한 딕션을 활용하여 합격자의 이름을 호명하기 전까지의 정적을 완벽하게 통제해 나갔습니다. 그는 단순히 이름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해당 참가자가 이번 라운드를 위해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렸는지 그 진심을 짤막하게 덧붙임으로써 발표의 순간에 인간적인 서사를 부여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결과에 대한 순복과 감동을 동시에 느끼게 만드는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붐은 옆에서 추임새를 넣으며 긴장감을 고조시키거나 완화하는 역할을 수행하며 이찬원의 진행이 빛날 수 있도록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해냈습니다. 방송계 전문가들은 이번 이찬원의 긴급 투입이 그의 커리어에 있어 결정적인 변곡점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국민 MC의 자리를 임시로 채우는 대타라는 위치는 잘해야 본전이라는 압박감이 따르지만 이를 훌륭히 소화해냈을 때는 차세대 국민 MC로서의 정당성을 부여받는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찬원은 이번 기회를 통해 예능인을 넘어 대형 생방송과 대규모 오디션을 이끌어갈 수 있는 진정한 진행자로서의 역량을 전국민에게 입증하게 되었습니다. 붐이 보여준 강렬한 리액션은 결과적으로 이찬원의 등장을 더욱 드라마틱하게 만들어주는 홍보 효과로 작용했으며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다음 주 방송의 시청률을 견인하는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성주 역시 병상에서 이들의 활약을 지켜보며 후배의 성장에 박수를 보내고 있다는 훈훈한 소식까지 더해지며 미스트롯 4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이 남긴 가장 큰 교훈은 무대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온다는 평범한 진리입니다. 평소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았던 이찬원이었기에 갑작스러운 부름에도 당황하지 않고 자신의 자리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붐의 분통 섞인 반응은 역설적으로 그가 이찬원이라는 후배를 얼마나 인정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방증이었으며 두 사람이 만들어낸 새로운 무대의 온도는 추운 겨울 시청자들의 마음을 뜨겁게 달굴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다음 주 방송을 통해 이찬원이 김성주의 그림자를 지우고 자신만의 색깔로 물들인 미스트롯 4의 현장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위기 속에서 더욱 단단해진 이들의 호흡이 어떤 기적 같은 무대를 만들어낼지 벌써부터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대한민국 방송가는 김성주의 갑작스러운 공백과 이찬원의 긴급 투입이라는 전례 없는 상황을 맞이하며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국민 MC 김성주가 건강상의 이유로 병원에 입원했다는 소식은 단순한 연예계 뉴스를 넘어 시청률 보증 수표라 불리는 미스트롯 4의 제작 공정에 거대한 비상이 걸렸음을 의미합니다. 제작진은 수많은 회의 끝에 이찬원이라는 카드를 선택했고 이는 이찬원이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대형 프로그램을 이끌어갈 수 있는 차세대 진행자로서의 자질을 시험받는 중대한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현장 스태프들에 따르면 녹화 당일 대기실의 공기는 평소보다 몇 배는 더 무거웠으며 긴급하게 수정된 대본을 받아든 이찬원의 눈빛에는 엄청난 압박감과 동시에 무대를 지켜내겠다는 강한 책임감이 서려 있었다고 합니다. 함께 호흡을 맞추는 붐의 반응 역시 화제의 중심입니다. 말도 안 된다며 분통을 터뜨렸다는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의 충돌이 아니라 오랫동안 김성주와 쌓아온 합을 하루아침에 새로운 파트너와 맞춰야 하는 베테랑 방송인의 고뇌로 읽힙니다. 붐은 이찬원을 아끼는 선배이기도 하지만 프로페셔널한 무대를 완성해야 하는 책임감이 크기에 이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해 본능적인 당혹감을 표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러한 붐의 날선 반응은 녹화가 진행되면서 이찬원의 차분하고 정돈된 진행과 대비를 이루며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예능적 리듬을 만들어냈다는 후문입니다. 긴장한 참가자들을 다독이는 이찬원의 따뜻한 배려와 붐의 에너지가 충돌하며 빚어내는 불꽃은 미스트롯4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투입은 단순히 빈자리를 채우는 대타의 의미를 넘어섭니다.
그는 과거 미스터트롯 경연 당시 참가자로서 느꼈던 그 떨림과 간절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심사위원들의 냉정한 평가 뒤에 숨겨진 의도를 참가자들에게 전달하거나 탈락의 문턱에 선 이들에게 건네는 그의 위로 한마디는 기존 MC가 줄 수 없었던 깊은 공감의 언어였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찬원이 마이크를 잡고 결과 발표를 앞둔 순간 그가 내뱉는 숨소리 하나에서도 진정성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이는 진행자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넘어 무대 위 모든 인물의 감정을 조율하는 마에스트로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방송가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이찬원에게 양날의 검이 될 것이라고 분석하면서도 대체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김성주라는 거대한 산을 대신해 오디션 프로그램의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인물은 극히 드뭅니다. 만약 이찬원이 이번 위기를 기회로 삼아 안정적인 진행 능력을 입증한다면 그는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 전 연령대를 아우르는 차세대 국민 MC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굳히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미스트롯4가 top5 체제로의 개편 등 독한 룰을 적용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찬원의 선한 영향력과 부드러운 카리스마는 자칫 자극적으로 흐를 수 있는 서바이벌의 분위기를 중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의 긴급 투입은 대한민국 방송 역사에 기록될 만한 파격적인 실험이자 드라마틱한 도전입니다. 김성주의 쾌유를 비는 마음과 함께 이찬원이 보여줄 새로운 진행의 정석에 대해 대중은 벌써부터 다음 방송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붐과의 티키타카가 만들어낼 웃음과 참가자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이찬원의 손길이 어우러진 이번 무대는 오디션 프로그램이 단순히 경쟁의 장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따뜻한 공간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줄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에 나타난 이찬원이 과연 미스트롯4라는 거대한 함선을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이끌 수 있을지 대한민국은 지금 이 젊은 아티스트의 당찬 행보에 숨을 죽이고 주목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음에 이찬원이 이번 긴급 투입 후 실제 녹화 현장에서 보여준 미공개 애드리브 장면들이나 김성주가 병상에서 이찬원에게 전한 특별한 조언 메시지 내용, 그리고 이번 방송 이후 이찬원의 몸값이 얼마나 수직 상승했는지에 대한 업계 리포트를 더 상세히 써드릴 수 있는데 해드릴까요? 원하신다면 바로 말씀해주세요. 당신이 궁금해하는 모든 엔터테인먼트의 속사정을 가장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하길 원하신다면 바로 알려주세요. 도와드리겠습니다. 방송가의 긴급한 소식은 2026년 1월의 추운 날씨를 단숨에 녹일 만큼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김성주라는 거대한 기둥이 건강상의 이유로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그 빈자리를 채우게 된 이찬원의 행보는 단순히 한 명의 대타 진행자를 넘어 대한민국 예능사에서 새로운 세대의 진행자가 어떻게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녹화 당일 아침까지도 대체 인력을 두고 치열한 논의를 거듭했으나 결국 트로트라는 장르적 특성과 오디션 프로그램의 긴박함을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이찬원을 최종 낙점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그동안 쌓아온 신뢰의 높이가 얼마나 견고한지를 방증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특히 현장에서 들려오는 후문에 따르면 이찬원은 긴급 투입 결정이 내려진 직후 곧바로 제작진을 찾아가 기존 대본을 통째로 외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단순히 자리를 채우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김성주가 유지해온 프로그램의 호흡을 그대로 이어가겠다는 그의 의지는 현장 스태프들에게 큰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붐이 분통을 터뜨렸다는 이야기도 알고 보면 이찬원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대한 거부감이 아니라 2026년 가요계의 가장 바쁜 아티스트인 그가 이 무거운 책임을 짊어져야 하는 상황에 대한 걱정과 안타까움이 섞인 리액션이었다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워낙 돈독한 만큼 이러한 돌발 상황은 오히려 무대 위에서 두 사람만이 보여줄 수 있는 환상적인 티키타카로 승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녹화가 시작되자 우려 섞인 시선은 금세 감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찬원은 오프닝에서 김성주의 쾌유를 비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먼저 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이 자리에 선 이유를 설명하기보다 참가자들의 간절함이 훼손되지 않도록 오직 무대에만 집중하겠다는 태도를 견지했습니다. 이는 대형 오디션의 무게감을 정확히 인지하고 있는 진행자만이 보여줄 수 있는 노련함이었습니다. 참가자들이 심사평에 눈물을 흘릴 때면 적절한 타이밍에 다가가 어깨를 다독이고 자칫 무거워질 수 있는 분위기를 특유의 재치로 전환하는 모습은 이찬원이 가진 인간적인 매력이 진행이라는 영역에서 어떻게 꽃피울 수 있는지를 여실히 증명했습니다. 2026년 현재 오디션 프로그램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을 보는 자리가 아니라 출연진과 진행자 사이의 정서적 교감이 시청률의 핵심 동력입니다. 이찬원은 이미 미스터트롯을 통해 국민적 스타가 된 인물이기에 참가자들의 입장을 누구보다 잘 헤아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결과 발표의 순간에도 김성주 특유의 60초 후에 공개합니다라는 긴장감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여 관객들의 손에 땀을 쥐게 했습니다. 이러한 이찬원의 활약은 방송 관계자들 사이에서 포스트 김성주 시대를 이끌어갈 차세대 MC로서의 가능성을 확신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